만약에 류이치 사카모토님이 보셨다면 어떠셨을 것 같, 어땠으면 좋았을 것 같은 그런 게 있으세요?
와, 근데 순간 엄청 벅찼어요. 와, 갑자기 막 심장이 여기까지 왔어요. 제가 그 음악을 듣고 느꼈던 모든 것들과 그분이 이 자신의 음악 속에서 움직이는 그런 움직임들 속에서 느꼈던 모든 것, 그런 것들이 어쩌면 연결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되게 그냥 좋았을 것 같아요.
저는 사실 이 작업을 매년 하고 싶거든요. 안부 인사 정도인 것 같아요. 네. 잘 지내고 계신가요? 저는 아직도 당신의 음악에 위로받고 있습니다.
Behind the Move에서 제안을 받고 어떤 것들을 주제로 삼아서 이제 영상을 만들까라는 것부터 사실 시작을 했고요. 저는 이번에 협업을 하고 싶어가지고 감독님을 섭외하게 됐는데 류이치 사카모토의 일주기가 삼월 이십팔일인데 그때 릴리즈 할 수 있는 작품을 만드는 게 어떤가, 그거를 젬마와 함께 만들어 보고 싶다라고 먼저 제안을 주셨고, 그렇게 쌓아서 이제 이 작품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제 류이치 사카모토를 제가 참 애정하는 아티스트고 손에 꼽게 좋아하는 음악가 중에 한 명인데, 돌아가시고 나서 일주기가 다가오다 보니까 어느 때보다 좀 류이치 사카모토 생각이 많이 났고, 그냥 그 사람의 음악을 다시 한번 내가 되새기고 뭔가 같이 사람들이랑 나눌 수 있는 그런 작업을 하고 싶다라고 막연히 생각을 했는데, 막연하게만 생각을 하고 있던 찰나에 이 젬마한테 연락이 왔고, 이제 류이치 사카모토에 대한 사실 이런 작업을 난 최근에 계속 하고 싶었다라는 걸 이제 젬마 안무가한테 얘기를 했고,
어떤 곡을 선택을 할까라는 거를 고민을 하다가 이제 제가 제가 처음 이 작곡가를 알게 된 경로가 아무래도 가장 유명한 그의 대표곡인 <laughs> Merry Christmas Mister Lawrence고요. 이제 제가 어떤 노래를 가장 많이 춤을 췄을까라는 것에서 이제 이 곡을 픽하게 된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이 작업을 하면서 그분을 이제 서치하는 시간을 가졌는데 그때 정말 많이 알아가게 된 것 같아요. 그분의 음악, 그 다음에 그분의 말, 그 다음에 책 속에 이제 그런 이야기들, 뭐 그런 피아노를 치는 그런 장면들, 그 몰입감, 그 세세한 것들에서 이제 주는 그 영감들이 또 하나의 움직임을 만들어내주는 그런 원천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나는 앞으로 몇 번의 보름달을 볼 수 있을까? 어, 인간은 자신의 죽음을 예측하지 못하고 인생을 마르지 않는 샘이라고 말한다. 보름달과 그 마르지 않는 샘이라는 것이 그냥 라이프 같았어요. 그냥 제 삶 같았어요. 은유적이면서도 저에게는 되게 직설적이었다고 생각을 해요. 그걸 보면서 생각났던 그런 단어들을 아이들이랑 같이 공유를 하고, 여러분들이 이 문장을 봤을 때는 어떤 느낌이 들었는가, 아니면 여러분들의 보름달 또는 그런 라이프에 대해서 되게 생각을 하고 움직였던 것들을 보면서 또 만들고, 그런 그냥 그, 그 문장 자체에서 되게 영감을 많이 받았던 것 같습니다. 이게 Merry Christmas Mister Lawrence라는 곡이 되게 여러 가지 버전이 있어요. 그 버전 중에 오리지널 버전 말고 트리라는 버전이 있거든요. 이게 본 버전보다 굉장히 느려요. 그 앨범 커버를 보면 세 가지 선이 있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세 명이 있어요. 또 여기서 오빠가 이제 또 던져준 게 그 중간 사람의 자아들이 아닌가. 그렇게 이제 또 마인드맵처럼 이렇게 뻗어 나가서 만드는 게 인트로였거든요. 처음에 사람이 심장부터 뛰게 된다면 인생을 살아가면서 빨리 뛰기도 하고 천천히 뛰기도 하고 나중에 죽잖아요. 그런 것들을 그냥 좀 시각적으로 되게 단순하게 표현했던 것 같아요. Verse. 이 verse에서 얘기하고자 했던 거는 그냥 연결고리들? 일자로 연결해서 다음 팀, 그 다음에 또 그, 또 그 울타리를 무너뜨려서 연결되는 그 다음 팀. 그 브릿지, 잠깐의 이 초 정도의 브릿지가 결국은 표현이었고, 군무도 되게 표현을, 아, 음, 의미를 넣진 않았고요. 음악이 전부였어요. 훅이라고 얘기하죠. 살짝 포인트 안무? 근데 이번 작품에는 그걸 좀 내려놓고 그 흘러가는 듯한 그의 음악에 좀 더 집중을 해서 그런 세션들을 좀 더 집중해서 어떻게 하면 이거를 부각되게 몸으로 표현할 수 있을까를 가장 많이 고민을 했고요. 그래서 진짜 단순해요.
제가 어떻게 하면 이 작품을 잘 표현할 수 있을까, 잘 담아낼 수 있을까라는 고민에서 먼저 시작을 했는데, 사운드 자체가 되게 피아노가 주고 보이스나 어떠한 그런 외부적인 요소가 많이 없다고 생각이 들었고, 걷고 뛰고 앉고 멈추고 누군가를 바라보고 또 나를 바라보고 하는 그런 움직임에서부터 이제 나오더라고요. 근데 그거를 내가 움직인다고 해서 관객들은 과연 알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을 때, 아, 뭔가를 바라보면 괜찮겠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이 유리컵을 바라봤을 때 정말 딱 명확하게 그거를 바라본다 라는 게 어쩌면 표현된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어떤 사람은 이렇게 바라볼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이렇게 바라볼 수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바라볼 수도 있고, 되게 그런 다름도 한 번에 보여줄 수 있겠다라고 생각해서 어떤 툴을 작업을 했고요. 제가 처음에 그 댄서들 모집할 때 신청서를 썼거든요. 근데 신청서 한 란에 이제 여러분들은 그 Merry Christmas Mister Lawrence를 들으면서 어떤 상상이 되나요? 아니면 느낌이 되나요? 이러면서 제가 그거를 쓰라고 했는데, 그 겨울, 눈, 그 다음에 따뜻한 벽난로, 그 다음에 외로운 쓸쓸함, 그거를 시각화 시키려면 그 눈의 장치가 있으면 되게 좋겠다. 그 아이들이 눈에 이렇게 맞으면서 서 있는 거, 아니면 눈을 맞아서 춥거나 아니면 오히려 따뜻한 그 분위기를 더 시각화를 잘 표현할 수 있지 않을까 라고 했더니 감독님이 오케이 하셔가지고 이제 아이스 머신도 막 신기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젬마의 서사와 이야기와는 또 달랐겠지만 눈이라는 게 류이치 사카모토 그 자체 혹은 뭐 그 사람의 음악 아니면 그 사람을 내가 살면서 그 사람의 음악을 통해서 내가 가졌던 추억들, 뭔가 이런 것들이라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처음에 이제 오프닝 때 눈이 떨어지면서 그 눈을 딱 봐, 보면서 어? 아 그러면서 그 사람을 떠올리게 되는 것부터가 전 시작이었어요. 어떤 눈과 움직임의 감정을 저는 좀 연결을 해보려고 했고, 그래서 컵이라는 것도 담고 싶어하는, 그렇지만 담기지 않잖아요. 사실 눈이라는 게 다 녹아버리고, 그래, 그럼에도 담고 싶어하는 어떤, 저는 그렇게 좀 오브제를 조금은 뭔가 연결해 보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엔딩에 그 사람들이 누워있고, 그게 이제 마지막 엔딩에는 컵으로 바뀌면서 그 눈이 내리는 걸 그 담, 담고 있는, 약간 저는 그렇게 엔딩 <laughs> 잡아봤습니다.
이제 이번 작품에서 가장 기억에 남고도 중요하게 생각했던 작업은 이제 그 프로젝트 진행하는 과정이었는데, 저희는 안무 연습을 많이 하기보단 트레이닝을 더 많이 했어요. 되게 다양한 애들이 있었거든요. 막 열일곱, 뭐 스물여섯, 그 건축학과도 있고 간호조무사도 있고, 그냥 여러분들이 얘기하고 싶은 걸 그냥 있는 그대로 표현해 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렇게 이제 어쩌면 이제 전공, 전공이 아닌 친구들도 되게 편하게 하더라고요. 진짜 막 이걸 주워 담기도 하고 막 이걸로 막 이렇게 바라보기도 하고 막 이러면서, 근데 저는 그게 더 너무 좋아요. 그 숨소리와 누구는 행복하게, 누구는 불행하게, 누구는 울고 누구는 걷고, 어쩌면 그런 원초적인 움직임을 가장 담고 싶었던 작업이었던 것 같아요. 그 표현력이 그대로 이제 안무에 남는다고 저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만들어내지 말고 그냥 있는 그대로 뱉어내세요라고 이제 많이 얘기를 했고요.
저희 이 여기 거울이랑 여기 거울 안에서 보자. 이게 너무 넓으니까 빈칸이 너무 많아. 왜냐면 희수가 이쪽으로 오고 그 다음에 서영이가 이쪽으로 오면서 일자 만들어주면 돼요. 그러니까 맨 끝에 이렇게 밀어줄 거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영상 찍기 이틀 전. 어, 그날은 정말 정신없었어요. 제가 그냥 머릿속에만 생각했던 모든 구성들과 완성도를 높여야 되는 시점이었기 때문에 가장 바빴고 가장 이제 퍼포먼스에 집중했던 날이었던 것 같아요. 그런 트레이닝을 거치지 않았으면 여기에 집중 못했었긴 했던 것 같아요. 왜냐면 그 과정들이 있었기 때문에 아, 여기서 즉흥해주세요, 아니면 이런 느낌으로 해주세요, 제가 오더를 했을 때 댄서들이 바로 나올 수 있었거든요.
그 영상의 전체적인 흐름에 호흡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뭔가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좀 사람들이 몰입할 수 있게끔 호흡을 되게 쫀쫀하게 가져가고 싶다. 지, 이게 음악 자체가 서정적이지만 되게 뒤로 갈수록 휘몰아치는 것들이 있는데 그 감정에 내가 느끼는 기승전결의 감정을 좀 사람들이 따라갈 수 있었으면 좋겠다. 좀 주안점을 많이 뒀던 것 같고, 전체 기승전결을 두고 봤을 때 어, 어떤 것들이 배치가 되고 필요해야 될까를 좀 고민을 하는 편인 것 같아요. 작업을 할 때 있어서. 그래서 일단은 눈이 필요했고 눈보라가 치는 게 필요했기 때문에 어, 눈을, 눈 기계를 빌렸고요.
근데 이제 예산이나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한계가 있다 보니까 또 군무에서도 전 눈이 휘날렸으면 좋겠는데 그게 사실상 정말 그런 어떤 스노우 장비로는 구현이 안 되니까 이제 꽃가루를 생각을 하게 됐고, 미술하는 친구 하나를 섭외를 당일 전날에 해가지고 거의 한 오만 개를 잘랐나? 드론을 떠올리게 된 거는 딱 그 순간에 가서 연습을 보고 나서 그 앞에 이제 씬이 저는 진짜 어떤 기억 속으로 들어가는 느낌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들이 걸어 다니고 걸어 다니고 그들이 뭉쳐서 이렇게 서로를 안고 어떤 공중에서 보았을 때 어떤 길이 완-, 만들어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있어서 그래서 드론을 생각을 하게 됐고, 네, 그렇게 했습니다. 네.
둘, 셋, 화이팅! 봅시다. 바이바이. 머리, 머리 왜 이렇게. 그래서 그냥 그 자리에서 쭉 가면 아마 될 거예요. 하고 밀치는 것도 그냥.
들이 또 있으니까 서영이 솔로 때도 이 똑같은 이거 쓸 거거든요.
사실 현장에 대해서는 부족함이 없었던 것 같아요. 잘하시는 감독님과 스태프분들과 뭐 장치도 그랬고 그 공간도 그랬고 뭐 아이들의 실력도 그랬고 저는 부족함이 없었는데 이제 <laughs> 시간이 부족했죠. <laughs> 그래서 delay에 관해서 가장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이제 아이들한테 아 이렇게 timetable을 보내주면서 이때 무조건 끝나니까 먼저 보내주기로 했던 친구들이 있었고, 대전, 청주, 부산, 뭐 제주 이렇게 온 친구들도 있었기 때문에 기차, 뭐 시외버스 시간들 다 잡아놨는데 delay가 심각하게 되면서 뒤에 일정 때문에 군무신을 못 찍고 간 친구 때문에
오빠 두 명 보낼게요.
너무 속상해서 이제 밖에서 울었어요. <laughs>
조명도 그렇고 조명 플레이도 있었고 뭐 미술도 있었고 눈 뭐 장치도 있고 그 시간 내에 일단 하기에 너무 많은 소스들이 있었고 그리고 각을 잡아서 찍어야 되는 것도 너무 많았고 근데 그거를 대충 할 수 없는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스케줄이 틀어지는 친구들도 있고 아예 군무 촬영이 밀려서 출연을 막 연습했던 거를 못 찍고 가게 되는 약간 그런 이슈들도 생기고 그러니까 그것들이 신경이 쓰이, 쓰이면서도 이제 막 진행을 해야 되고 막 이런 것들에서 오는 어려움들이 좀 있었죠. 어, 내가 이거를 너무 판단을 처음부터 잘못했다. 이거는 원래 열 시간 걸리는 게 맞았을 수 있고 혹은 뭐 여섯 시간, 여덟 시간에 치려면 한 두세 배 많은 인력들이 붙어서 조명은 딱 조명대로 미술 봐주고 뭐 여기 이거 봐주고 음악 틀어줄 사람 이런 것들이 분배가 훨씬 더 많은 인력이 필요했던 좀 내가 큰 판을 지금 만들어놨었구나를 조금 하면서 깨달았어요.
촬영도 다 끝났고 프로젝트 전체를 다 돌아봤을 때 소회 같은 건 어떠신지?
살면서 뭔가 사실 콜라보라는 거를 할 일이 많이는 없었던 것 같아요. 내가 그 사람을 도울 수 있으면은 내 고집을 좀 내려놓고 그 사람을 supporting하고 혹은 내 걸 정말 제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만들고 약간 이런 거에 만족감을 더 느껴서 그런 식으로 해왔는데 이번에 좀 인생에서 첫 콜라보를 한 것 같고 배움? <laughs> 그게 제일 컸던 것 같아요. 이번 작업에서. 물론 뭐 류이치 사카모토 뭐 이런 것도 있었지만 그냥 이렇게 작업을 다 끝내놓고 돌이켜 생각을 해보면 어떤 콜라보레이션과 어떤 협업하는 거에 대한 자세나 어떤 내가 어떤 것들도 양보할 줄 알아야 되고 내가 내 걸 내려놓고 빈자리가 생겨서 상대의 것이 거기 들어왔을 때 어? 이거는 생각도 못했던 맛인데? 약간 이렇게 되는 게 콜라보인 것 같아서 뭔가 그런 것들을 좀 이번에 많이 배운 것 같아요.
제가 이 음악을 듣고 이 무수한 그런 영감들과 과정들을 겪고 그 순간에서 받았던 그런 감정들, 그 다음에 그 댄서들이 받았던 감정들, 또는 담아냈던 감독님이 받았던 그런 감정들을 누구한테 어떠한 그 일말의 그냥 약간의 그런 터치가 있다면 저는 그걸로 만-, 되게 만족하는 것 같아요. 네. 그냥 뭔가 영향을 주지 않아도 돼요. 그 수많은 그런 의견들과 그런 터치들은 를 했다면 저는 성공했다고 생각이 듭니다.
만약에 류이치 사카모토님이 보셨다면 어떠셨을 것 같, 어땠으면 좋았을 것 같은 그런 게 있으세요?
제가 좀 극 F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laughs> 아, 아이엔에프피입니다. <laughs> 아, 제가 공상을 정말 많이 해서 이 말을 듣자마자 저는 바로 상상을 하거든요. 와, 근데 순간 엄청 벅찼어요. 와, 갑자기 막 심장이 여기까지 왔어요. 와, 신기해. 제가 그 음악을 듣고 느꼈던 모든 것들과 그분이 이 자신의 음악 속에서 움직이는 그런 움직임들 속에서 느꼈던 모든 것, 그런 것들이 어쩌면 연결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되게 그냥 좋았을 것 같아요.
저는 사실 이 작업을 매년 하고 싶거든요. 그 제사를 올리잖아요. 차례나 제사 같은 거 올리고 그냥 그때 되면은 잊고 지내다가도 잘 지내세요 하고 뭔가 절하면서 생각하고 그 순간에 그런 게 있잖아요. 안부 인사 정도인 것 같아요. 네. 잘 지내고 계신가요? 어, 저는 아직도 당신의 음악에 위로받고 있습니다. 뭐 그냥 그 정도?
네.
인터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수고
끝났나요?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아, 무엇보다 저의 이야기를 담아내주신 Behind the Move 감사를 드립니다. <laughs> 여러분 행복하세요.